안녕하십니까? 시니어 건강백서 장동건입니다. 60대의 정력 강화는 단순히 남성의 성기능과 여성의 호르몬 문제만이 아닙니다. 전신 건강, 혈액순환, 호르몬 균형, 근육 유지까지 모두 포함된 개념입니다. 이번 가을에는 자연이 준 영양 가득한 선물들을 식탁에 올려 건강하고 활력 넘치는 계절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나이가 들수록 기력이 예전 같지 않다는 말을 많이 합니다. 특히 60대는 신체 에너지가 급격히 떨어지고 남성은 테스토스테론이 여성은 에스트로겐 분비량이 줄어듭니다. 하지만 계절의 선물인 가을에는 정력 강화와 건강 회복에 도움이 되는 음식이 풍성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가을에 꼭 챙겨 먹으면 좋은 60대 정력 강화 음식 8가지를 소개합니다. 첫 번째, 굴입니다. 바다의 우유라 합니다. 추천 섭취 시기는 9월에서 12월이 제철입니다. 굴은 아연이 풍부해 남성의 정자 생성과 테스토스테론 분비를 촉진합니다. 여성에게도 호르몬 균형을 잡고 면역력 강화에 도움을 줍니다. 아연뿐 아니라 타우린이 풍부해 피로 회복에도 탁월합니다. 섭취 팁입니다. 생굴은 레몬즙과 함께 먹으면 비린맛이 줄고 비타민C의 흡수율이 올라갑니다. 주의점은 위장이 약한 분은 가열해서 드세요. 역사적 배경으로 굴은 고대 로마 시대에도 사랑의 음식으로 불렸으며 동양에서는 바다의 산삼으로 불릴 만큼 귀한 보양식이었습니다. 연구 사례로 일본 연구에서 굴 섭취 그룹이 8주 후 혈중 아연 농도가 평균 15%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둘째, 바다의 산삼인 전복입니다. 단백질 함량이 높고 지방이 적으며 타우린과 아르기닌이 풍부합니다. 아르기닌은 혈관을 확장시켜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여 발기력 향상과 심장 건강에 좋습니다. 전복 내장에는 비타민 A와 철분이 풍부해 피로 회복과 빈혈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섭취 팁은 죽, 버터구이, 전복회 등 다양한 조리법으로 섭취가 가능합니다. 역사적 배경은 고려시대 왕의 진상품 중 하나였으며 귀한 약재로도 사용되었습니다. 연구 사료로 국내 연구에서 전복 단백질이 간 손상 억제와 피로 회복에 효과가 있음이 확인되었습니다. 세 번째, 집 나간 며느리도 돌아온다. 가을 전어입니다. 가을 전어는 불포화지방산이 최고조에 달합니다. 오메가-3의 지방산은 혈액을 맑게 하고 혈관 건강을 지켜 심혈관계 질환 예방에 탁월합니다. DHA는 뇌 기능 향상에도 좋으며 활력이 떨어지기 쉬운 60대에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섭취 팁으로는 소금구이나 회로 먹으면 가을 향이 그대로 느껴집니다. 역사적 배경으로 집 나간 며느리도 돌아온다는 속담에서 알 수 있듯 가을 전어는 맛과 영양 모두 최고조에 달합니다. 연구 사례로 미국 심장학회는 주 2회 이상 오메가-3가 풍부한 생선을 섭취할 것을 권고합니다. 넷째, 자연산 자양강장제 마입니다. 산에서 나는 장어라고 불리는 마는 점액질 성분인 뮤신이 풍부합니다. 뮤신은 위 점막 보호, 소화력 향상, 피로 회복에 도움을 주고 남성 호르몬 분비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한방에서는 기력을 보충하고 성기능 저하를 개선하는 약재로 오래전부터 사용되었습니다. 섭취 팁은 생마를 갈아서 꿀과 함께 먹거나 마죽으로 드시면 흡수가 잘 됩니다. 역사적 배경으로 한방에서는 산에서 나는 장어로 불리며 자양강장 식품으로 귀하게 여겨졌습니다. 연구 사례는 뮤신이 피로 물질인 젖산, 렉테이트, 분해를 촉진해 회복 속도를 높인다는 보고 있습니다. 다섯째, 가을 대표 견과류인 밤입니다. 탄수화물, 비타민 B군, 비타민C, 칼륨이 풍부합니다. 비타민 B1은 피로 회복에, 비타민C는 면역력 강화에 도움이 됩니다. 칼륨은 나트륨 배출을 도와 혈압 조절에 효과적입니다. 섭취 팁은 군밤, 찐밤, 밥에 넣어 드십시오. 과다 섭취 시 소화불량 주의하세요. 역사적 배경으로 전통 혼례나 제사 음식에 빠지지 않는 귀한 식재료입니다. 연구 사례로 식이섬유가 장 운동을 촉진해 변비 예방에 좋습니다. 여섯 번째, 여성 호르몬 보충으로 석류입니다. 석류에는 식물성 에스트로겐이 풍부해 여성의 폐경 증상 완화, 피부 탄력 회복, 골다공증 예방에 좋습니다. 남성에게도 항산화 작용과 혈관 건강 개선 효과가 있습니다. 섭취 팁은 석류즙을 아침에 한 컵씩 마시면 좋습니다. 다만 당분 함량이 있으니 당뇨 환자는 주의하세요. 역사적 배경에는 고대 페르시아에서는 생명의 열매로 불리었습니다. 연구 사례로 석류 추출물이 혈관 내피 기능 개선에 효과 있음이 보고되었습니다. 일곱 번째, 혈액순환과 면역력 강화의 표고버섯입니다. 표고버섯의 네리타데닌 성분이 혈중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혈액순환을 개선합니다. 비타민 D 함량이 높아 골밀도 유지에 도움을 줍니다. 기력 회복, 면역력 강화에 좋은 대표적인 가을 식재료입니다. 섭취 팁은 햇볕에 한두 시간 말리면 비타민 D 함량이 10배 이상 증가합니다. 역사적 배경에는 중국 명나라 의학서에 장수식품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연구 사례는 베타글루칸이 NK세포 활성화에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여덟 번째, 혈액순환과 뇌 건강에 좋은 식품으로 은행입니다. 플라보노이드 성분이 혈관을 확장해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기억력 감퇴를 예방합니다. 적당량 섭취 시 심혈관 질환 예방과 정력 강화에 도움을 줍니다. 섭취 팁은 하루 10알 이내로 구워서 드시면 좋습니다. 과다 섭취 시 복통이나 두통이 생길 수 있습니다. 역사적 배경의 중국에서는 1000년 넘게 약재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연구 사례에는 은행 추출물이 치매 초기 환자의 인지기능 저하 속도를 늦춘다는 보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간단합니다. 실천이 어렵지 않겠지요? 정리해보겠습니다. 아침에는 마죽에 석류즙 한 컵입니다. 점심은 전어구이에 표고버섯 나물로 드십시오. 간식으로 구운 밤 5, 6알 정도가 좋습니다. 저녁은 전복죽 또는 굴전의 은행구이입니다. 하루에 모든 음식을 다 먹을 필요는 없고 2, 3가지를 골라 주 3, 4회 꾸준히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60대의 정력 강화는 단순히 성기능의 문제만이 아닙니다. 전신 건강, 혈액순환, 호르몬 균형, 근육 유지까지 모두 포함된 개념입니다. 이번 가을에는 자연이 준 영양 가득한 선물들을 식탁에 올려 건강하고 활력 넘치는 계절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장동건이었습니다.